이름을 잘 지셨어요.
그러네요.
그러시네요.
백삼 세 연세에도 자주 버스를 타신다는 할아버지. 젊은 사람들보다 버스 노선을 더 잘 아실 정도입니다.
아니에요.
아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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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눈, 그 간다고.
아니, 보자.
오, 알려주시네요.
이번이 불러가.
이분이 며느리세요.
삼척 간데 저쪽 돌아가거든. 어.
아니, 어떻게 며느님보다 더 잘하세요?
아니, 늘 다니니까.
칠남매가 우리 아버님 인지를 다 못 따라가요. 그 정도. 삼척 맞네, 이거요. 이거 맞아요?
자, 오랜 기다림 끝에 버스가 왔는데요. 자, 보십시오.
공정한 사람 탑니다.
어?
네, 죽어지고 나오시죠?
가시게요? 예, 예. 수고하세요.
자, 이렇게 버스에는 할아버지 혼자 타십니다.
어, 예.
같이 하시는 게 아니에요?
예. 할아버지는 이렇게 홀로 버스 타기를 즐기시는데요. 할아버지의 연세를 알고 나면 모두 놀라고 말죠.
그렇게 능력이 되시니까 다니시지.
그렇죠.
그런 능력 안, 안 되면 안
어떻게 다녀요? 사람 의지하고 이렇게 다닐 텐데.
할아버지가 연세 많이 드셔도 너무 정정하셔갖고 좋대요.
어, 뭐, 아주 건강이 왕성해.
<laughs> 건강이 왕성하시대.
자, 할아버지께서 도착한 곳은 종친의 사무실입니다. 이곳에서 할아버지는 모임도 소집하고요, 문서 작성도 하시는데 어, 현역으로 일하시는 만큼 당당하게 이 명함도 갖고 계신다고 합니다.
명함인데 어, 삼척김씨 대종회 고문, 삼척 향교 원로회 고문.
대종회 고문, 삼척향교회 원로회 고문. 그 옛날 어르신은 서당에서 한문을 배우셨는데 워낙 실력이 출중하다 보니 이 선비들이 치르는 시험에 심사위원까지 하셨다고 합니다.
서당을 다니시고.
저 뭡니까?
이 시험지래요.
유생들이죠. 유생들이 이제 다 시험을 쳤던 겁니다.
네.
예, 그래서 아버님이 이제 심사도 좀 하시고 이래가지고 뭐 점수 매기고 했던 그거예요.
통이요, 불이요.
아들 서당 철사 거기서 가르쳤다고. 뭐 천자문 명세보감 이런 거 가르쳤다고.
자, 쉬지 않고 학문에 힘썼던 어르신, 자연스럽게 명예도 따랐는데요. 상장 정말
유림, 예, 유림에 예, 지부장을 하시고, 요는 이제 그 강원도 향교 재단 이사장을 하셨어요. 아, 그때 감사패를 받으셨고.
네.
자, 이렇게 선비의 삶을 살아온 어르신은 손수 당신의 일대기도 작성하셨는데요.
아이고.
백삼 년 동안의 발자취가 이 책 한 권에 기록되어 있습니다.
백세 청풍 시담 김달수옹 일대기라.
백세 청풍.
아유.
백 세가 넘어서도 여전히 기억력이 좋으신 어르신, 당신 자신이 살아온 날들을 빠짐없이 또 빼곡하게 기록해 두셨습니다.
네.
백세는 알겠는데 청풍은 무슨 뜻이에요?
네.
청풍이라는 건 맑은 바람만 불었다.
어.
어, 뭐 폭풍이나 이런 게 없고 백세를 살아오는 동안에 맑은 바람만 불었다.
나는 잘 살았다라는 말씀이죠.
네, 그러네요.
젊었을 땐 세무 공무원이셨던 김달수 할아버지. 강산이 열 번 바뀌는 동안 늘 선비.